안녕하세요. 코스피 상승 마감입니다. 오늘은 칠리즈를 알아볼 텐데요. 칠리즈는 저번에도 한번 보긴 했었는데 하락장이 와가지고 잠깐 주춤하다가 다시 이제 올라가, 올라가고 있는 모습인데요. 지금 보시면 저번에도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한 육백오십 원 정도 선 있잖아요. 이게 약간 지지선이었는데 한번 무너졌었거든요. 그래서 쭉 내려갔다가 다시 지금 저항선으로 변해서 저항선을 뚫고 올라가는 모습이잖아요. 근데 오늘까지 이게 유지되고 내일 아침까지 유지되면은 한 지금 정도 가격에 한번 잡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그런데 아직 장이 딱 돌아온 건 아니라 옛날처럼 조심해서 하셔야 되긴 하거든요. 그래서 손절 라인을 다시 여기서 아까 저항선 뚫은 여기 이 부분 육백오십 원 정도 여기서 하시는 걸로 잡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고, 이게 또 올라가면은 천 원? 천 원 정도 뚫으면은 한 천이백 원? 음, 천이백 원, 삼백 원까지는 갈 것 같거든요. 근데 이제 여기 뚫을, 뚫어 올릴 때도 이런 장대 양봉을 보여주면서 올리면은 좀 더 기대해도 될 것 같긴 한데 그건 그때 가서 봐야 될 것 같고, 지금 오늘도 여기서 내일 아침까지 약간 좀 강하게 딱 올려서 약간 안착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은 한 칠백오십 원 정도에 좀 마음 가볍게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혹시 하실 분들은 손절, 이, 이번에는 손절 잡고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단기적으로는. 혹시 질문 있으시거나 이제 새로 들어가실 거나 아니면 들고 계신 분들 물어보고 싶으신 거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